자, 안녕하세요. 자, 이제 유예 일기가 시작이 되셨고요. 세법학 같은 경우에 어, 일단 세법은 그 법률 개정은 이미 다 끝난 상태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시행령 개정은 어, 금요일날 이제 초안이 어, 일단 보도자료가 좀 발표가 되었고, 법률 규정은 이제 아마 그 조문 규정은 어, 오늘 이제 그 발표할 예정이요. 그래서 아직 시행령은 이제 초안만 좀 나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현재 교재는 그 부가세하고 아마 개별소비세까지 나갔을 텐데, 어, 법률 그 개정안까지만 좀 반영을 한 것인데, 어, 다행히 그 시행령 같은 경우에 이제 부가세법하고 개별소비세는 어, 수업 목적하에 필요한 것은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그냥 기존에 이제 출간된 교재로 그대로 정리를 하셔도 어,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제 오늘 첫 시간이니까 어, 세법학 그 일 부, 이 부 출제 경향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나서 부가세법도 좀 나갈게요. 자, 일단은 그 나눠진 프린트물에 아마 그 필기노트 프린트물을 보시면은 어, 세법학 일 부, 이 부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을 텐데, 저는 이제 화면 보면서 좀 설명드릴게요. 자, 세법학 일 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문 정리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사례 문제가 꾸준히 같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조문하고 사례 이제 조화로운 이해가 가장 필요한 파트가 이제 세법학 일 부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점수 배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국세기본법이 이제 이십 점, 또 법인세법이 삼십 점, 소득세법이 삼십 점, 그 다음에 상증세법이 이제 이십 점. 그래서 총 이제 백 점 만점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아, 일단은 이제 직접세 파트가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법인세, 소득세, 상증세라고 하는 직접세 파트하고, 그다음에 이제 세법의 공통법 성격을 갖고 있는 국세기본법이 아, 일부를 이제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된다. 자, 근데 뭐 세법학 일 부 같은 경우에 아, 문제 유형은 사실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어, 이론형 문제와 사례 문제가 좀 동시에 출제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국세기본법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이론형 문제는 꾸준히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론형 문제라고 하는 것은 뭐 다른 걸 물어보는 건 아니고요. 어, 국세기본법 조문 내용을 물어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문 중심으로 출제를 하고 있고, 통상적으로 국세기본법은 이제 지엽적인 내용을 물어보는 경향은 어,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요 논제에서 가장 기본이 된 논제들을 위주로 해서 어, 이론형 문제가 좀 출제가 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 자, 반면에 이제 사례형 문제 비중이 좀 높아요. 어, 다른 파트보다도 국세기본법이 사례형 문제 비중이 월등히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열 번 중에 한 아홉 번 정도가 어, 대법원 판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대법원 판례가 출제가 됐고, 어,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가 이제 단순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어, 그 어떤 법보다도 이제 판례 중심으로 좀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국세기본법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실 때, 어, 다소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게 국세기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판례의 상당 부분을 좀 정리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다만 뭐 판례가 처음 보는 판례가 나오는 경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배우신 판례에서, 그러니까 주, 주요 판례에서 출제가 된다는 게요. 그러니까 학계가 중시 여기는, 교수님들 중시 여기는 판례 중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아마 배우신 판례가 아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판례 위주로 해서 좀 정리를 나가셔야 되는 게 국세 기본 파트라고 보시면 될 거고, 어, 법인세 같은 경우 역시 역시 동일해요. 뭐 이론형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고요. 사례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는데, 어, 역시 이론형 문제는 뭐 조문 내용 중심으로 출제가 되지만 다른 파트보다는 좀 더 입법적 취지를 좀 많이 물어보는 게 법인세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법학 일 부에서 가장 많은 취지를 물어보는 것은 법인세 파트라고 보시면 될 거고, 사례 문제는 좀 다양한 유형을 좀 가지고 있는 게 법인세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뭐 작년에도 일부 판례가 출제가 되었었지만, 어, 그 전에도 이제 판례가 종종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판례형 문제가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좀 이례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좀 어렵게 나올 때, 어, 조세 심판원 사건 한번 출제한 적이 있다. 근데 조심 사건이 출제가 되면 뭐 대비는 해갖고 들어갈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조세 심판 사건을 배우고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조세 심판원이라고 하는 것도 판례 안에 포함이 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이제 판례형 문제가 있고, 다른 파트와 달리 이제 세무회계하고 연관된 주제가 출제가 될 때가 종종 있다고 보십니다. 그래서, 어, 세무회계 파트와 관련시켜서, 어, 법인세법, 세법학 정리하실 때 양쪽을 같이 좀 연계해가지고 정리를 해 나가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한두 번 정도가 그냥 세무회계 문제가 아예 출제한 적도 과거에 있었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다른 파트는 이제 세무회계, 어, 주제를, 어, 세무회계 요소를 그렇게 출제하지는 않는데 법인세법은 상대적으로 세무회계하고 좀 관련이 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자, 그다음 이제 소득세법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이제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조문이라든가 입법적 취지를 바탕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세법학 일 부에서 이제 가장 많은 이론형 문제가 출제가 되는 파트는 뭐 소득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대부분 판례 중심으로 출제하긴 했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어, 가장 높은 것은 이제 소득세법이라고 보시면 된다. 자, 그다음에 사례 문제는 뭐 세무회계하고, 어, 연관된 문제가 출제되는 것은 법인세 정도 어, 라고 보시면 될 거고, 예, 소득세법도 두 가지 이제 유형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대법원 판례 아니면, 어, 단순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뭐 판례가 이제 나올 때도 있고 사례형 문제가 나올 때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판례의 비중이 좀 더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 자, 상속세 및 증여세법 역시 이제, 어, 이론형 문제, 사례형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데, 어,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은 게 상진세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진세법은 어, 사례형 문제의 비중이 월등히 좀 높다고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상진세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례형 문제로 만들 수 있는 파트들, 그 파트들이 주요 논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순수 이론형 문제로만 출제하는 파트들은 그렇게 중요한 파트가 아니고요. 어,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될 때 이론형 문제가 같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사례형 문제로 만들 수 있는 파트들이 일단 중요하다고 보시면 된다. 자, 근데 이론형 문제는 이제, 어, 조문만 낸 건 아니고, 어, 순수 이론 파트도 낸 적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드물게 이제 순수 이론형 문제가 출제가 될 때가 있고, 어, 통상적으로 뭐 거의 대부분 조문 중심으로 출제가 된다. 사례 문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뭐 작년에 판례가 워낙 많이 나오면서 판례가 출제가 되었지만, 이 상진세는 열 번 중에 일곱 번은 단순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된다 보십니다. 단순 사례형 중심으로 출제가 되고 열 번 중에 한 세 번 정도가 대부분 판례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세법학 일 부에서 판례의 비중이 좀 낮은 게 상진세법이라고 보십니다. 그러니까 상진세법은 판례보다는 이렇게 단순 사례 문제를 만들 수 있는 사례들, 즉 조문들이 있는데 그런 조문들이 훨씬 더 중요한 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국세기본법은 이제 판례 중심으로 출제가 된다면, 어, 상진세법은 상대적으로 단순 사례형 문제 중심으로 어, 출제가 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세법학 이 부는 이제 세법학 일 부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상대적으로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월등히 높아요. 물론 뭐 작년에야 사례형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긴 했지만 통상적으로는 이론형 문제가 경우에 따라서 뭐 백 퍼센트 이론형 문제를 출제할 때도 있을 만큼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고, 특히 조세특례 제한법이라는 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암기량이라는 게 방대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방대한 암기량을 어떻게 이제 요약 정리해 나가면서 점수를 받아낼 수 있느냐, 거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제 정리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된다. 자, 세법학 이 부 배점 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가세법이 이제 삼십오 점, 그다음에 조세특례 제한법이 이십오 점, 지방세법이 통상적으로 이십 점이 되는데, 십 년 중에 한 번꼴로는 조특법이 이십 점으로 출제가 되고요. 지방세법이 이십오 점으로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지방세법이 이십오 점, 조특법이 이십 점으로 출제가 되었지만, 일반적으로는 조세특례 제한법이 이십오 점으로 출제가 되어 지방세법이 이제 이십 점으로 출제가 된다. 개별소비세법이 이제 이십 점, 그래가지고 이제 백 점 만점을 구성하고 있고, 일단 간첩세 파트인 부가세하고 개별소비세가 출제가 되고요. 그다음 지방세, 그다음 이제 가장, 어, 공부하기 어려운, 어, 조세특례 제한법. 그래가지고 네 가지 세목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부가세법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이론적 문제의 비중이 월등히 높아요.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문 중심으로 정리를 해 나가는 거야. 어, 부가세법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조문이 이제 단순 암기를 했느냐, 이해를 해갖고 들어왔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어, 통상적으로는 취지를 꼬박꼬박 물어봐요. 그러니까 입법적 취지를 중심으로 정리를 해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취지를 많이 물어보는 것은 이 부가세법하고 그다음 개별소비세법이야. 그 다음이 법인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가세법은 입법적 취지를 바탕으로 조문 내용을 정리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 또 비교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부가세 자체 비교 대상이 되는 거, 뭐 영세율과 면세라든가 아니면 어, 재고 매입세 공제와 재고 납부세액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비교 대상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비교 대상들을 좀 자주 출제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사례형 문제 같은 경우 역시 판례, 아, 그다음 단순 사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대법원 판례가 나오는 경우는 좀 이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작년 같은 경우에 물론 대법원 판례를 출제했지만, 어, 일반적으로 판례가 나오는 경우는 열 번 중에 한두 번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단순 사례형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조문 내용을 정리해 갖고 들어왔느냐, 그 정도로 확인한 수준에서 그칠 때가 많고, 아, 판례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요 판례만 정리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판례의 비중을 높게 잡으실 필요가 없고요. 어, 조문 중심으로 정리해 나가면서 정말 중요한 판례였다면 그 정도 판례만 정리를 해 나가는 게 부가세법에서는 이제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보십니다. 그러니까 판례 중심이 아니라 철저하게 일단 조문 중심으로 먼저 정리를 해 나가셔야 된다.
자, 개별 서비스 뭐 비슷해요. 어, 부가세와 비슷하게 어, 이론형 문제의 비중이 월등히 높아요. 월등히 높은 게 개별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조문 내용을 물어볼 때도 있지만 어, 단순 암기인지 이해를 해갖고 들어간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부가세와 동일하게 입법적 취지를 물어볼 때가 상당 부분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 어, 비교형 문제가 역시 출제가 되는데 개별 서비스는 개별 서비스 자체 비교 대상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부가가치세법하고 비교를 하는 거야. 부가세법상 총괄납부제도, 개별소비세법상 총괄납부제도 이런 식으로 부가세랑 비교한 형태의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되고 있다. 자, 그다음에 사례형 문제는 역시 이제 대법원 판례를 꾸준히 출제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개별 서비스도 판례를 몇 개 안 갖고 있는데 그 몇 개 안 갖고 있는 판례 중에서도 계속해서 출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또 조세심판 사건도 상대적으로 출제가 좀 돼요. 왜냐하면 판례가 거의 없다 보니까 조세심판 사건들도 몇 번 출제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작년처럼 단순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될 때도 종종 있다고 보십니다. 어쨌든 사례 문제 비중을 꾸준히 높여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사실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론형 문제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게 개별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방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역시 이론형 문제, 사례형 문제가 동시에 출제가 되긴 하지만 어, 통상적으로는 사실 사례형 문제 비중이 월등히 높다고 보시면 된다. 뭐 작년에야 사실 좀 지엽적인 부분이 출제가 되면서 이론형 중심으로 출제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지만 일반적으로 뭐 십 년에 한 번꼴로 이론 중심으로 출제가 되는 거고요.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전부 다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게 지방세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방세법은 이 사례형 문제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사실은 대법원 판례 중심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 번 중에 아홉 번이 대법원 판례가 나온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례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판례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대법원 판례가 가장 중요한 파트는 어디냐면 국세기본법하고 지방세법이 되는 거야. 이 두 군데가 과거에 판례 비중이 약했을 때에도 끊임없이 판례 비중을 높여가지고 출제했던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군데는 이제 판례 중심으로 어쩔 수 없이 정리를 해 나가셔야 돼요. 그 단순사례 문제는 특히 이제 재산세가 단순사례 문제로 좀 출제가 돼요. 판례가 별로 없다 보니까 취득세나 등록 면세가 나올 때는 좀 판례가 많이 나오고, 상대적으로 재산세가 나올 때는 단순 사례형 중심으로 출제할 때가 있다. 자, 조세특례 제한법은 뭐 사실은 가장 고민이 되는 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출제 경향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유형이라는 게 뭐 백 퍼센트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문제에 대한 대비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어, 방대한 조문 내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암기를 하시냐, 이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첫 번째 일단 요약 정리를 잘 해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키워드 중심으로 요약 정리를 잘 해나가면서 어, 상대적으로 이제 많은 논제를 갖고 들어갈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일정한 틀이 있어요. 과세 특례 내용이 뭐 무작위로 만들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정한 틀이 있기 때문에 어, 그 틀에 맞춰가지고 어, 나중에 조특법 내용들을 정리해 나가시다 보면 상당 부분이 좀 정리가 되실 거예요.
역시 사례 문제 뭐 법인세하고 좀 유사해요. 어, 판례가 출제가 될 때도 있고 단순 사례 문제가 출제가 될 때도 있지만, 어, 과거에 최저한세가 한번 출제가 되면서, 어, 세무회계와 연계된 논제들도 출제가 될 때가, 어, 가끔 있다고 보십니다. 네, 상대적으로는 최근 출제 경향만 놓고 보게 된다면, 어, 조세특례제한법은 판례의 비중이 더 높아요. 어, 판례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이 단순 사례요. 그 다음에 극히 이례적인 경우가, 어, 세무회계가 출제가 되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래서 사례 문제에 대한 대비를 근데 완벽하게 갖고 들어갈 수는 없어요. 조특법은 다른 법과 달리 조문 암기도 힘든데 조문을 모르는 상태에서 판례 정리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는 사례 문제에 대한 대비는 취약할 수밖에 없고요. 어, 이론형 문제에 대한 대비 정도를 잘 해갖고 들어가시면 어, 그래도 합격하는 데는 전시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론 중심으로 정리를 해나가야 되는 게 조세특례 제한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문제 출제 경향을 좀 보셨지만 사실은 이제 두 가지요. 이론형 문제, 조문 중심으로 하는 이론형 문제하고 어, 그 다음에 단순 사례형 문제 어, 또는 대법원 판례, 어, 이렇게 이제 유형들이 정해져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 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당연히 조문이에요. 조문 내용을 모르면 사례형 문제도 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부하실 때 첫 번째가 세법학이다 보니까 입법적 취지를 바탕으로 조문 내용을 정리해 나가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취지가 어떻게 되고 그걸 바탕으로 조문 내용을 정리하셔야 될 거고요. 조문 암기가 먼저 병행이 돼야 돼요. 조문 암기가 병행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실 수 있는 게 단순 사례 문제에 대한 대비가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조문 내용 정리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걸 바탕으로 간단한 사례 문제들을 조문에 응용을 해가지고 풀어내실 수 있느냐. 그게 되기 시작하면은 맨 마지막으로 정리하셔야 되는 게 이제 대법원 판례예요. 대법원 판례가 아무래도 제일 어려운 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를 맨 마지막 단계에서 정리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 근데 뭐 이게 나중에 가다 보면 뭐 종합적으로 아마 정리가 되시겠지만 어쨌든 제일 순위는 조문이라는 얘기예요. 조문이 제일 순위고요. 조문이 돼야지만 그 다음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단순 사례 문제, 그 다음에 대법원 판례까지 순차적으로 회독수가 올라가시면서 정리를 해 나가셔야 될 거고요. 작년처럼 판례가 많이 출제가 된다면 결론만 안다고 해서 좋은 점수를 받아내실 수가 없어요. 결론도 물론 중요하지만 대법원 판례가 왜 그렇게 받는지에 대한 논거, 그 논거까지도 키워드를 바탕으로 일정 부분까지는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주요 판례에 들어가게 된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순위 아니어서 어, 기본적인 그 커리큘럼만 조금만 설명드리면, 자, 유해 일기 과정에서는 일단 어, 임팩트 세법학 책을 좀 기본으로 삼아가지고 어, 이론 정리를 위주로 해 나가실 거야. 이론하고 주요 판례, 아, 그런 과정을 정리한 과정이 제일 단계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제이 단계는 뭐 아실 텐데 진도별 모의고사가 실시가 돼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어, 코어라든가 임팩트 세법학 책으로 제 교재 같은 경우에는 요약 정리를 하시면 될 거고, 주요 판례를 정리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요 판례 배운 것을 답안 작성을 해 나가면서 정리해 나가고, 또 조문 정리도 이제 병행해 나가는 과정이 제이 단계라고 보시면 된다.
근데 제삼 단계 이제 치중을 해야 되는 것은 어, 당연히 지금까지 배운 걸로 최종 정리하는 단계니까 어, 최종적으로 정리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어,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가 좀 붙게 돼요. 그러니까 지엽적인 논제라든가 잘 모르는 논제가 출제가 되었을 때 어, 답안 작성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걸 습득하는 게 이제 삼 단계에서 중요하다고 보시면 된다. 뭐 작년 같은 경우 뭐 지방세법 문제, 사실 너무 지엽적인 문제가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서 과연 몇 점이라도 받아낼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들은 어쨌든, 어, 저희가 어, 아예 빈칸을 두고 나오면 영 점이지만 조금이라도 쓰면 부분 점수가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답안 작성하는 연습을 좀 하실 필요가 있고, 그다음 저희 교재는 이제 이십오 년까지 대법원 판례가 좀 반영이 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 대법원 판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유예 삼 단계에서 좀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최근 판례, 즉 이십육 년도 최근 판례를 최종적으로 어, 추가해서 정리해 나가시면서 무엇보다도 이제 실전 감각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과정. 어, 그게 이제 제삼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일 기, 이 기, 삼 기에 걸쳐서 좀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거기까지 좀 보고, 자, 그 다음에 부가세법 기출문제를 좀 갈게요. 자, 저희 수업은 이제 부가세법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부가세법, 개별서비스세법, 지방세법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될 거고, 지방세법은 시행령까지 이미 개정이 끝난 상태예요. 지방세법은 항상 어, 이십오 년 십이월 말에 전부 다 개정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세법학 이 부가 그 개정사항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거의 대부분 다 개정이 된 상태여서요. 어, 세법학 이 부를 좀 먼저 나갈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법, 그다음 개별서비스세법, 지방세법까지 나갈 거고, 어, 그 다음에 다시 세법학 일 부로 갈 거예요. 그래서 교재 나와 있는 순서대로 어, 국세기본법, 법인세, 소득세, 그 다음에 상증세법, 그리고 나서 어, 마지막 조세특례제한법은 정규 수업 시간에 나가는 건 아니고요. 어, 공개특강 강의로 좀 올려드릴 거야. 그러니까 공개특강 강의는 뭐 실강으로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강으로 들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일 년 내내 그 강의를 들으실 수 있게 강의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시점에 들으시면 될 거고, 뭐 한 번 듣는다고 해서 꼭 정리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특법이 자주 들으시면서 좀 정리를 하라고 공개특강 강의를 좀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 되실 때 나중에 조특법을 들으시면 될 텐데, 조특법은 개정사항이 꽤 있어요. 신설된 조문도 꽤 있고, 그래서 항상 개정사항이 제일 많은 게 조세특례제한법이어서 조특법은 어쨌든 시행령이 완전히 확정된 후에 정리하시는 게 더 바람직해서 조세특례제한법 어쨌든 맨 뒤로 좀 뺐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부가세법을 좀 먼저 나갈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법 이제 기출 유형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릴 건데, 뭐 앞에서 이미 보신 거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조금 더, 더 보는 차원이라고 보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출제가 되는 게, 아, 이론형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론형 문제라는 게 부가세법은 철저하게 조문 중심으로 출제가 되는 거야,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조문 중심으로 출제가 되면서, 어, 유형이 이제 뭐 굳이, 굳이 나누자면 두 가지 정도 유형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조문에 이제 특정 부분만 물어보는 유형, 그래서 조문 내용을 주고 나서요, 어, 다 물어보는 게 아니라 소제목을 줘요. 뭐 취지면 취지, 공제 요건이면 공제 요건, 이런 식으로 일정 요건을 주고 나서 어, 그거에 대해서만 설명해라. 예를 들어서 뭐 대손세 그 공제 특례 규정을 다 설명해라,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적용 요건만 설명을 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매출자하고 매입자의 어, 처리 문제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려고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특정 부분만 물어보는 것을 첫 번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두 번째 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포괄적으로 물어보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간주공급에 대해서 한번 아는 대로 다 설명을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든가, 아니면 뭐 공사연도 한번 나온 적도 있지만 간이과세의 자에 대해서 서술해봐라, 뭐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좀 포괄적으로 물어보는 제도, 어, 그런 것 유형이 두 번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그 프린트물 보시면 될 거고요. 어, 저는 좀 화면 띄워놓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나오는 게 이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조문 중심형 이론형 문제로서 특정 항목만 서술하는 내용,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첫 번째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 자체에서 물음에서 뭘 주냐면 소제목을 제시를 해줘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것까지만 설명을 해더라. 소제목이 제시가 되었기 때문에 그 소제목은 바꾸시면 안 돼요. 소제목은 그대로 설명하시면서 조문 중에서 특정 부분만 설명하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대적으로는 이제 주요 주제를 위주로 해서 좀 출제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 부가세법도 지엽적인 부분을 내는 경향은 대단히 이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어느 정도 예상했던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되거나 주요 중, 어, 주제 중심으로 출제가 되고, 작년 같은 경우에도 뭐 간이과세 제도의 어, 입법적 취지라든가 효과, 뭐 납부의무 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사항들을 좀 물어봤었다고 보시면 된다. 자, 반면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이라고 하는 것이 보다 넓은 범위를 서술하는 거야. 어떤 소제목을 주는 게 아니고요. 간이과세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라. 어, 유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든가, 아니면 이제 어, 간주공부의 범위에 대해서 설명해 보라든가, 또는 매입세액 불공제 사유에 대해서 어, 전부 다 한번 설명을 해보라. 뭐 이런 식으로 어, 좀 포괄적으로 물어보는 유형. 어, 그게 이제 이론형 문제의 두 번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된다. 네, 첫 번째 유형이야 뭐 소제목이 제시가 돼 있었으니까 물어본 바에 대해서만 명확하게 설명하시면 될 거고요. 어, 두 번째 유형이 시험 문제에서 좀 어려우면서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재규정을 다 물어봤을 때 매입세액 불공제 사유를 다 설명하라고 한다면 점수에 맞춰가지고 서술의 범위를 잘 결정하셔야 될 거고, 어, 그러면서도 빠짐없이 다 설명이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물음 일 번과 같은 유형 일 번과 같은 그 소제목을 주는 유형은 소제목이 제시가 되었기 때문에 소제목 싸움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제목이 나와 있는 내용들을 차분히 잘 설명하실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이렇게 포괄적 범위를 물어보게 된다면 소제목 싸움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소제목이 정확하게 다 들어갔느냐, 재규정을 전부 다 설명했느냐, 거기서 점수 차이가 좀 벌어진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어쨌든 두 가지 유형, 큰 틀에서 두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가세법이 다른 파트와 달리 순수 이론형 문제를 낸 적이 몇 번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좀 이례적 사건이긴 하지만 어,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전 단계 세액공제법하고 전 단계 거래 금액공제법의 장단점을 한번 좀 물어본 적이 있고요. 어, 또 어, 최근에 환수효과 또는 누적효과에 대해서도 한번 물어본 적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십이 년도쯤에 한번 환수효과, 누적효과가 개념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 효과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문 외적인 요소가 나오는 것을 순수 이론형 문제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조문에는 전혀 설명이 없는데 조문 밖의 내용을 물어봤을 때 그걸 순수 이론형 문제로 부르고 있고, 상대적으로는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이론형 문제 중에서 순수 이론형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반면 이제 사례 문제는 뭐 두 가지요. 단순 사례 문제가 있고 대법원 판례, 그렇게 이제 출제가 될 때가 있는데, 단순 사례 문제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제 사례를 제시해주고 그에 따른 법령 적용 능력을 묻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 출제가 될 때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의 이론형 문제에 좀 가깝게 출제가 되긴 하는데, 사례 던져주고 나서 이제 어 공급한 자, 공급한 자의 뭐 대손세 공제와 관련된 적용 방법을 물어본다든가, 또 대리납부와 관련시켜서 사례 주고 나서 대리납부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 어, 그 다음에 적용되는 환율은 뭘로 보는 게 맞느냐, 어, 그런 것들을 물어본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어, 일반 과세자가 오피스텔에 대해서 뭐 매입세 공제받고 나서 이걸 이제 면세 사업에 사용했을 때, 또 과세 사업에 사용했을 때 어떤 과세 문제가 생기게 되냐, 뭐 그런 식으로 어, 판례를 출제하는 건 아니고요. 아주 간단한 사례를 던져주고 나서 그 사례에 대해서 이제 조문을 단순 암기한 것이냐 아니면 이해를 해갖고 들어왔느냐, 그 정도로 확인하는 수준에서 그치는 게 단순 사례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가세법은 이 단순 사례 문제 비중이 월등히 높다는 얘기예요. 대법원 판례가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시면 된다. 결과적으로 이제 조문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조문 내용 알면 단순 사례 문제는 충분히 풀 수 있기 때문에 조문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될 거고, 어, 대법원 판례가 이제 출제가 될 때가 몇 번 있어요. 뭐 십 년 중에 뭐 한두 번꼴로 판례가 출제가 될 때가 몇 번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과거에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어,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문제를 출제했다든가, 아, 또는 이제 무자격자의 공동사업과 관련된 대법원 판례도 출제한 적이 있었고, 어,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 이제 회생 절차와 대손세액 공제와 관련된 대법원 판례를 좀 출제했었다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그건 판례였고요. 어, 대법원 판례가 그대로 출제가 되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끔 드물게 어, 대법원 판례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 대법원 판례들은 전부 다 주요 판례들에서 출제가 돼요. 뭐 처음 보는 판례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는 배우신 판례에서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그래서 어, 대법원 판례 태도도 역시 이제 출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지만, 상대적으로는 무슨 비중이 높냐면 단순 사례 문제 비중이 월등히 높다. 자, 부가세 뭐 공부 방법 똑같아요. 당연히 제일 단계에서 어, 조문 정리를 하시는 거야. 근데 이 부가세는 제일 단계 조문 정리가 핵심이라는 얘기예요. 조문 정리가 핵심이 될 것이고, 어, 그리고 나서 그게 되기 시작하면 단순 사례 문제들을 좀 풀어나가실 수 있고요. 맨 마지막에 대법원 판례까지 같이 정리해 나가시면 될 텐데, 상대적으로 판례가 주가 되는 게 아니라 조문이 주가 된다는 얘기예요. 철저하게 조문 중심으로 정리해 나가야 되는 게 이 부가세법이라고 보시면 되고, 책에는 판례가 꽤 실려 있지만 그 판례를 다 보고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실제로는 그냥 중요한 판례 위주로 해서 학회에서 다뤘던 판례들 정도까지만 몇 가지만 좀 알고 들어가시면 뭐 충분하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보시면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필기 노트에 보시면은 어, 교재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이 얘기요. 어, 제가 이제 하셔야 될 것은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아, 일 기, 이 기를 거쳐 나가면서 단권화 작업이라는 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단권화 작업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단권화라는 게 오해하신 경향이 있는데 한 권의 책을 봐라. 아, 그게 단권화가 아니에요. 한 권의 책으로 정리를 하라는 게야. 한 권의 책으로 정리하는 것이지 한 권의 책만 봐라. 아, 그걸 제가 단권화라고 부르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단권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특정 교재를 선택하는 거야. 선택해가지고 어, 그 교재에 최종적으로 정리해 나가는 과정이 단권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어, 나중에 제삼 기 정도에 가시게 된다면 어, 계속해서 단권화된 작업이 이루어진 책을 바탕으로 해서 어, 저희가 암기를 바탕으로 하는 과목이 되기 때문에 적어도 그래도 십 회독은 되셔야 돼요. 십 회독은 되셔야지만 자연스럽게 이론 문제들, 사례 문제를 풀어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단권화 작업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